오 위. 대한민국. 한국은 강력한 항공기, 장갑 전투 차량, 헬리콥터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십삼만 삼천 대 이상의 차량과 칠백삼십구 대의 헬리콥터를 보유하며 지속적인 안보에 대한 헌신을 보여줍니다. 사 위. 인도. 인도는 큰 인구와 기술에 대한 전략적 투자, 성장하는 국내 군수 산업으로 인해 군사력이 크게 상승했습니다. 인도는 이천이백십 대의 항공기, 사천육백십사 대의 탱크, 이백구십오 개의 해군 자산을 보유하고 있습니다. 삼 위. 중국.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경제를 가진 중국은 군 현대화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많은 수의 탱크와 항공기, 그리고 상당한 해군력을 보유 및 생산하고 있으며 국내 군수품 생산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 이 위. 러시아. 러시아는 우크라이나와의 분쟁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강력한 군사력을 자랑합니다. 구십만 명의 현역 군인과 많은 수의 탱크와 항공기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일 위. 미국. 천조국 미국은 가장 큰 국방 예산을 보유하고 있으며 열한 척의 항공모함, 많은 수의 항공기와 공격 헬리콥터를 포함한 방대한 해군 자산을 가지고 있습니다. 기술적 발전과 전 세계적인 군사 주둔으로 인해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중국은 확실히 전쟁 준비를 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. 우리나라도 제발 정신 차리고 자주 국방에 힘을 쏟아야 되지 않을까 합니다. 감사합니다.